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함께 보시죠. 안녕하세요. 결혼 생활 중에 조언이라도 듣고 싶어 올려봅니다. 신랑이 벌써 몇 번째 반복적으로 아버지한테 맞거나 죽임을 당하는 꿈을 꿉니다. 가위 눌리듯 고통스러워해서 제가 흔들어 깨우곤 해요. 깨고 나서도 다음 날까지 괴로워합니다. 이런 꿈을 꾸게 된 계기가 있어요. 어릴 적부터 많이 맞았다고 해요. 그 시절 부모한테 안 맞아본 사람 없겠지만 초등학생 시절부터 손에 잡히는 것과 맨손으로 공부 안 한다고 맞고 아침 안 먹는다고 맞고 연습 덜 했다고 맞고 튜너 가져다 두고 음정 조금만 벗어나면 맞고 다 쓰기 어렵지만 아무튼 아버님한테 엄청 맞았더라고요. 어머님이라도 사랑을 줬나 싶었지만 비슷했어요. 칭찬에 인색하고 지적, 비교하기 일수에 한 번은 초등학생 시절 몸이 너무 아파서 학교에 못 가겠다고 했다가 헛소리 취급하며 옆에 있던 몽둥이로 내리치는 걸 반사적으로 팔로 막았다가 금이 갔고 점점 부어 오르니 결국 학교에서 선생님이 발견하고 병원 데리고 갔던 일도 있답니다. 그러다 신랑이 점점 머리가 크면서 고등학생 시절 아버님한테 미친 듯이 맞다가 획 돌아서 아버님을 제압하고 폭력을 썼나 봐요. 그 후에 아버님이 매형한테 훈계를 부탁했고 매형은 신랑을 끌고 나가 사정없이 팼다고 합니다. 어디 감히 아버지를? 이런 거였겠죠. 한 번은 직접 보게 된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. 결혼 후에 신랑과 어머님의 언쟁이 있었는데 신랑이 화를 삭히지 못하고 옷가지를 집어던졌다가 아버님 눈이 돌아 신랑 귀싸대기를 수차례 때리는 것을 봤습니다. 무서워서 말렸지만 신랑도 눈이 돌아서 더 때리라며 이 악물고 있고 그 와중에 어머님은 더 때리라며 부추기고 미친 집 구석 같고 누구 하나 죽을 것 같았습니다. 아직도 그 장면은 너무 충격적입니다. 신랑이 그런 환경에서 정상으로 크는 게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했어요. 저와 가정을 이뤘지만 한 번씩 불쑥불쑥 과거에 고통스러워하고 지금도 부모에 대한 증오심이 가득합니다. 어쩌다 분노가 폭발하면 과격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어요. 그럴 땐 저도 무섭습니다. 신랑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본인도 나중에 무의식적으로 아버지처럼 행동할까봐라서 항상 인지하고 생활하고 있습니다. 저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조금 예민한 편이긴 해도 순하고 다정한 사람이에요. 이제는 시부모님 연세가 지긋하셔서 본인들 과거는 잊은 채 좋은 부모가 되려는 양 가족과 함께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일 때마다 신랑은 보기 힘들어하고 심지어 혐오스럽기까지 하다고 합니다. 과거의 그 눈빛이 아직도 생생하다면서 요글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구구절절 쓰진 못하겠지만 결혼 후 제가 겪은 시부모님의 태도도 기분 나쁜 경우가 수차례 있었습니다. 하. 신랑이 좀 더 건강한 정신 상태로 저랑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최대한 시부모님을 안 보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상담받아보는 게 좋을까요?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. 인연 끊으심이 신랑 정신건강에 좋을 듯요. 매형도 되게 웃기는 새끼네. 그냥 그 가족들 모두 안 보고 사시는 게 멀리 이사라도 가세요. 시부모는 물론 누나 쪽도 연 끊는 게 맞은 것 같아요. 상담 치료도 시급해 보여요. 연 끊어야 해요. 평생 고통이겠지만 조금이라도 나아지려면 연 끊어야 해요. 죄책감 갖지 마시고 완전 연 끊어야 살아요. 남편분 마음속에 분노가 얼마나 가득할지 상상이 안 가요. 꼭 연 끊길 바라요. 저는 저 정도까진 아니었지만 학대 폭언 속에 살았는데 본가에 불질러버리고 다 죽여버리고 싶은 생각 들어요. 남편한테도 얘기했어요. 뉴스에서 불레 부모 죽였다 뜨면 나라고 뉴스에 나올 것 같다고. 지금은 연락 안 해요. 일방적으로 오긴 하지만 쌩까고 조만간 완전 차단할 생각인데 미련인지 뭔지 부모라고 마음 약해지네요. 유독 밤에 더 열받거든요. 남편분도 그러는 듯하네요. 자식 키워보니 자식 말귀 알아들으면 손 뗄 일이 전혀 없더라고요. 다 큰 자식한테 손 뗀다는 것은 아나무인의 자식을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하는 거네요. 남편 토닥여주시고 자식도리는 맞은 걸로 다 한 것 같고 인연 끊고 우리끼라 잘 살자 하자 하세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